손가락을 이렇게 끼얹으면 안 돼요?
응, 그럼 모양이 안 돼.
물리치기 힘든 극강의 단맛, 얼얼한 풍미, 2030 세대 입맛을 저격했다.
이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애들이에요. 마라탕후루.
안 먹으면 제 건강에 더 좋긴 하겠지만 먹을 때 너무 맛있는 걸요.
그런데 자극적인 음식을 먹을수록 더 큰 자극을 찾게 된다. 더 달고 더 짜게 우리 몸은 중독된 걸까?
달고 짠 거를 정말 끝없이 좋아하는 분들은 그 다음 생각을 하지 못하고 지금 이 달고 짠 음식이 거의 매몰되어 있는.
둔화된 미각이 불러온 각종 위험들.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
병원을 한번 갔는데 250까지 나왔고요. 최고 혈압이. 그 다음에 이제 당 수치는 300까지 나왔어요.
퇴행성 변화로 생길 수 있었던 만성질환이 앞당겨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달콤함과 짭짤함에 빠진 입맛, 이대로 괜찮을까? 그리고 벗어날 수 없을까?
먹으면 약간 질릴 수가 있어.
개그우먼 서은영 씨와 권아름 씨, 둘도 없는 친구 사이입니다.
왜 그렇게 언니 좀 이따.
얼마 전 둘이 오랜 시간 꿈꿔온 공개 코미디 무대 개그 콘서트에도 함께 데뷔했습니다.
이제 만들어야 돼. 새로 샀는데 이쁘냐?
무지개 떡 같아. 이 정도면 동네 잔치를 해도 되겠어.
진짜 맛있게 먹을걸? 무조건.
모처럼 여유를 맞이한 두 사람, 탕후루 집에서 만들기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맛있게 안 먹으면
그건 진짜 아니지.
젊은 층 사이에서 유행이라고 합니다.
탕후루가 밖에 나가서 사면은 한 꼬치에 3, 4천 원인데 그러면 이만큼에 3, 4천 원이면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이거를 마트나 이런 데서 사서 5천 원어치 사면 진짜 한 6, 7꼬치 만드니까.
한 입 베어 물면 바삭하며 깨지는 설탕 코팅. 그냥 먹어도 단 과일에 설탕까지 발라먹는 이유입니다. 설탕물을 얼음물에 떨어뜨린 뒤
어, 맞아. 결정 생기잖아.
오.
이제 돼.
딱딱하게 굳으면 과일을 바를 최적의 타이밍. 과일의 단맛에 설탕의 단맛까지 더해져 한 입만
손가락을 이렇게 끼얹으면 안 돼요?
응, 그럼 모양이
베어도 머리 끝까지 차오르는 달콤함.
이거 초콜릿
평소에 맛볼 수 없었던 자극적인 단맛이 젊은 소비자들을 사로잡은 겁니다.
온다니까, 느낌이.
저 한 번만 해볼래요.
어, 해봐. 사실 과일에 설탕 뿌린 맛이 다 상상이 되잖아요.
맞아.
근데 또 막상 먹어보면 맛이 다르더라고요.
유튜브 채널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 두 사람. 음식을 먹는 방송, 이른바 먹방도 소재 중 하나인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탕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라탕이 왔는데 와, 대박.
이날 메뉴는 각종 재료에 중국 향신료 마라를 넣고 끓인 마라탕.
이게 지금 후추랑 뭐가 많거든요, 지금. 원래 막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 먹고 막 자극적인 거 먹는다 그러잖아.
먹방 단골 아이템인데요.
전 또 맵찔이기 때문에.
서아름 씨는 실제로 매주 한 번 이상 먹을 만큼 마라탕을 좋아합니다.
아, 끝에 살짝 맵네. 금방 하자마자. 살짝 맵다. 맛있어?
음.
많이 먹어.
아, 마라탕 어떻게 이렇게 맨날 맛있지? 일주일에 한 5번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
먹을 거야.
마라탕으로 입안이 맵고 얼얼해지자 생각나는 것,
이 녀석이 이번엔 또 탕후루까지 가져와서 오늘 뭐
바로 탕후루입니다.
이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애들이에요. 마라탕 후루. 이게 완벽하게 맵단 맵단.
일명 마라탕후루는 외식 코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맛있다.
그냥 사탕보다 훨씬 단데 이 뭉쳐있는 설탕들이? 얘 달라붙는데?
괜찮아. 그건 오랫동안 녹여 먹어. 저한테 먹는 건 진짜 행복이거든요. 그래서 먹을 때 행복을 충전해야 되는데 자극적인 걸 먹을 때 가장 충전이 빠르게 잘 된다. 그런 느낌이죠.
몇 년 전부터 젊은 층 사이에서 불고 있는 마라탕 열풍. 과일에 진한 설탕 시럽을 입힌 탕후루의 성장세도 엄청났습니다. 지난해 7월에 조사된 한 배달 플랫폼 업체의 검색어 순위에서 마라탕은 1위, 탕후루는 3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달고 짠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는 젊은 층의 유행에는 SNS를 통한 공유 문화가 한몫했습니다. 주로 제작하는 콘텐츠는 이른바 먹방.
제가 워낙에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고 제가 보는 영상들도 거의 먹방 콘텐츠들이어서 저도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영상을 제작한다는 수연 씨. 그런데 대부분이 맵거나 짜거나 단 음식들입니다.
수연 씨는 어릴 적부터 이런 음식들을 즐겼습니다.
김치찌개, 마라탕, 떡볶이. 저는 김치도 약간 매운 김치 좋아하고 과자 같은 것도 초코 과자 이런 거 좋아하고 매운 것도 좋아하고 단 것도 좋아해요.
식사 겸 영상 촬영을 준비하는 수연 씨. 메뉴는 강한 맛으로 유명한 매운 떡볶이인데요. 배달 음식 인기 메뉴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냄새마저 매운 청양고추를 준비합니다.
근데 맛있겠는데? 여러분 이거 봐요. 근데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원래 매운맛을 좋아했던 수연 씨. 얼마 전부터 정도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썰어 넣었어도 괜찮겠는데요? 떡볶이 맛이랑 청양고추 맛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좋아하긴 해도 먹고 나면 좀 속 쓰리거나 배가 아픈 적이 있긴 하죠.
그러면 안 먹어야 하는 게 맞잖아요.
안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은데. 안 먹으면 제 건강에 더 좋긴 하겠지만 먹을 때 너무 맛있는걸요? <laughs>
매운맛에 끌리는 이유는 뭘까요? 매운맛을 내는 물질은 혀에서 43도 이상의 열과 통증을 감지하는 감각수용체 TRPV1에 붙습니다. 이때 나트륨 이온과 칼슘 이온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면서 전기 신호가 발생, 대뇌까지 전달되는데 열과 통증을 느낀 뇌는 통증 경감과 쾌감을 주는 엔도르핀을 분비해 통증은 사라지고 은근한 쾌감이 남게 됩니다. 달고 짜고 매운 자극적인 입맛을 가진 이수연 씨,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20살 나이로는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수연 안 드시고
당화혈색소가 5.7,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5.7로 약간 높아요. 당화혈색소라 그래서 우리가 두세 달 동안 당이 얼마나 고르게 유지가 되는지 보여주는 지표가 있는데 그게 약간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뇨 전 단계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시사를 하는 건데, 공복 혈당이 정상이어도 내가 식후 혈당은 높을 수 있는 거죠. 기준치보다. 근데 식후 혈당이 높은 이유는 내가 먹는 음식에 탄수화물이나 이런 걸 통해서 당분 섭취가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나이가 젊다고 다 건강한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았고, 혈당은 평소에 잘 생각 안 하고 있었던 건데 혈당도 조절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원인은 뭘까요? 수연 씨의 지난 일주일간 식사 메뉴를 바탕으로 영양 분석을 한 결과 당류와 나트륨 섭취가 많았습니다. 자극적인 입맛은 젊은 당뇨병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5년 전에 비해 20대는 무려 47.7%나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에 대한 인식은 미흡해 응답자 반 이상이 자신의 공복 혈당 수치를 몰랐고 중요한 진단 기준인 당화혈색소를 모른다는 대답은 72.1%에 달했습니다.
이게 어린 시절에 아동 청소년기에 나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생기는 비만이 결국은 다른 문제들을 유발하는데 가장 흔하게 생길 수 있는 것들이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생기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이런 질병들입니다. 예전에는 한 40대, 50대 결국은 나이가 들면서 그냥 퇴행성 변화로 생길 수 있었던 만성질환이 오히려 훨씬 더 이른 나이, 20대에 발병하고 그래서 30대 초반에 발병하고 그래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이런 질병이 앞당겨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토록 자극적인 음식에 끌리는 이유는 뭘까요? 맵고 단맛을 좋아하는 수연 씨와 함께 이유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달고 짜고 매운맛이 당길 때의 심리 상태를 알아보고
많이 먹는 편인 것 같아요.
식사를 하고 그런 갑작스러운 에너지 상승이라든지 막 기분 좋아짐이라든지 이런 것도 느껴요?
근데 매운 거를 먹어서 오히려 우울한 마음들이나 그런 것들이 좀 해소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단 음식 보면 칼로리 때문에 체중이나 뭐 몸매 방해를 받을까 봐 되게 신경 쓰잖아요.
네.
근데 본인은 그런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
들죠? <laughs> 먹었을 때 드는 그런 만족감들 때문이 아닐까요? <laughs>
이번엔 음식에 따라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뇌의 혈류량 변화를 측정하는 장치를 이용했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 사진을 보여주고 뇌가 어떻게 활성화되는지 확인하는 것으로 음식을 볼 때 후두와 측두엽의 활성화, 그리고 논리를 담당하는 전두엽과 충동을 관장하는 기저핵의 조화를 관찰했습니다.
수연 씨의 경우 자신이 좋아하는 맵고 달콤한 음식을 보여줄 때 후두와 측두엽이 유난히 활성화된 반면 논리를 담당하는 전두엽과 충동을 관장하는 기저핵은 일부 비활성화됐습니다.
달고 짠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가 그걸 먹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게 살찌는 거 아니야? 이거 속 버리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짜게 먹으니까 다시 뭐 물을 찾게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 다음 과정에 대한 결과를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전두엽이 같이 동시에 활성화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달고 짠 거를 정말 끝없이 좋아하는 분들은 그 다음 생각을 하지 못하고 지금 이 달고 짠 음식이 거의 매몰되어 있는 거죠.
자극적인 맛의 반복적 섭취는 미각에 어떤 영향을 줄까? 평소 맵고 단맛을 즐기는 이수연 씨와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는 개그우먼 서아름 씨, 미각을 평가하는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너무 짜고 달고 이렇게 많이 먹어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평소에 맛을 잘 구분하니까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이건 살짝 좀 다네? 이건 좀 덜 다네? 좀 짜네? 이런 것들이 좀 예민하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가 많아가지고 혀의 감각이 예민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식물이 가장 먼저 접촉하는 혀 표면에는 유두라는 점막 돌기가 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액체로 용해된 음식 성분이 유두 안에 있는 미뢰에 닿습니다. 꽃잎처럼 겹쳐진 형태의 미뢰엔 맛을 느끼는 수용체들이 있어 뇌에 맛을 전달합니다.
이쪽으로 앉으시고요.
미각 용액을 이용해 반응을 확인하는 검사.
다섯 가지 맛이 있고 그냥 느끼시는 그대로 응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맛, 신맛, 짠맛, 쓴맛이 있는 각각의 물질을 각기 농도를 달리해 어떤 맛을 어떤 강도로 느끼는지에 관한 질문에 답을 합니다.
그 입안에 넣으시고 혀 위에 올려두시고 쓱 담궈보시고
단맛이.
단맛. 네. 단맛은 되게 작은 농도에도 그러니까 되게 예민하게 또 느끼시고 쓴맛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센 거 진짜 이제 높은 농도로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네, 잘 이제 못 느끼셨어요.
아, 네.
맛의 종류와 농도를 다르게 느끼거나 느끼지 못한다면 미각이 저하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왜 매운맛이 나죠? <laughs> 약간 그럼 신맛인가?
매운맛은 없습니다. <laughs> 신맛, 네.
총점이 9점 미만일 때 미각 저하를 의미하는데 이수연 씨는 7점, 다른 맛에 비해 짠맛에 둔감했습니다.
서아름 씨는 미각 기능의 이상은 없는 상태. 하지만 자극적인 맛을 계속 찾는다면 미각 둔화에 우려가 있습니다.
미각세포는 생명이 한 8일에서 한 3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서 이제 또 새로운 세포들이 만들어지고 turnover가 되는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점점 그런 turnover rate이 떨어집니다. 세포들이나 감각이 아주 왕성할 때는 강한 자극이 길들여져 있지만 그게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미칠 수도 있는데, 미각 세포들의 수나 기능이 좀 감소됐을 때는 이렇게 강한 자극이 길들여져 있으면 아무래도 약한 자극에 대해서는 감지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연령에 따른 미각인지를 실험한 결과 나이가 많을수록 더 높은 농도에서 맛을 느끼는, 즉 맛에 대한 감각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혀에서 미뢰의 개수를 조사해 봤는데 남자에서는 50세부터 여자에서는 40세부터 미뢰의 개수가 감소하는 것으로 보고되었고, 또 맛을 느끼는 능력은 남녀 모두에서 60세부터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에서 미뢰가 준다는 뜻은 맛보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과 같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